주지봉 일기. 제목 상무대의 봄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광주 숭문고등학교에 입학하였다. 학교 인근 광천동에 자취방을 얻었다. 집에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숭문학원 숭문고가 위치한다. 집주인은 육십 대이고 할머니는 아들이 서울대에 다닌다고 자랑하신다. 학교 동남쪽은 화정동이고 정문 맞은편에 방산업체 아시아 자동차가 위치하였다. 북쪽 임동 쪽으로는 일신방직과 전남방직 공장이 있어서인지 야간 숭문여자고등학교도 보인다. 학교에서 집에 돌아오면 바쁘다. 손수 밥을 지어 먹고 세탁에 연탄불도 꺼지지 않도록 때맞추어 잘 갈아야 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숭문고 이 학년 어느 날 수업을 하다 쉬는 시간에 사 층 복도로 나와 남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마침 아세아 자동차 너머 멀리 송정리 쪽 상무대를 바라보니 군인들이 유격훈련을 하는지 줄을 타고 오르내리는 모습이 보였다. 아마 유격훈련장에서 훈련을 하는 모양이다. 나도 후에 군대에 입대하면 저런 훈련도 받겠지. 고등학교는 교련 과목이 있어 일주일에 한 번은 교련을 배워야 했다. 국영수 중요 과목도 아니지만 의무적으로 군사훈련을 받아야 해서 모두 싫어하는 시간이었다. 운동장에서 목총을 들고 교련 박창수 선생님 지도하에 제식훈련 등을 실시하였다. 찔러 찔러 길게 찔러 좌비켜 찔러 우비켜 찔러 눈 돌아간다. 똑바로 못하나? 교련 선생님은 소리를 지르신다. 사실 총검술 십육 개 동작과 엠원 분해 결합도 힘들게 익혀야 했다.
천구백칠십육 년 칠월 우리는 교련 선생님 인솔하에 교련 실습차 상무대 현장 견학을 갔다. 상무대는 정문부터 헌병이 지키고 있어 위험을 느낀다. 장교는 상무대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육군 교육사령부는 육군사관학교, 삼사관학교, 학군사관, 학사장교, 간부사관 등의 초급 장교를 교육하는 곳입니다. 특히 육군보병학교는 교육지원대대로 함평 전술훈련장, 화순 동복유격교육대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육군보병학교와 같이 기계화학교, 포병학교, 공병학교, 화상방학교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교의 총검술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하고 바로 시범단을 지휘한다. 총검술 십육 개 동작 시범을 보이는데 총 앞쪽에 총검이 장착되어 사실 무서웠다. 늠름하고 구릿빛의 건강한 군인들의 절도 있는 동작이 일사불란하다. 시범을 마치자 우리 학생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와 함성이 절로 터져나왔다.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구일 나는 숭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 진학을 준비하였다. 천구백팔십 년 삼월 나는 군 입대하여 논산훈련소에서 이 주간의 훈련을 마치고 전투교육사령부 육군보병학교 상무대 교도대대에 자대 배치받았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오일 서울역에서 대규모 시위가 발생하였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육일 며칠간 송정리 광주 비행장 방향으로 평소와 달리 유독 군용 헬기가 많이 이동한다. 혹시 북한군이 침입한 거 아니야? 하고 한 전우가 얘기한다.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닌가? 나도 혼란스럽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전두환은 정군 주요 지휘관 회의를 열고 계엄포고 십 호로 비상계엄이 전국 확대되고 이십사 실기에 대학에 휴교령이 내려졌다 한다. 김대중, 김종필을 연행하고 권력형 부정축재자, 소요조종 혐의자, 학생시위 주동자 등을 체포하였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새벽 한 시 공수부대원이 투입되고 전남대, 조선대, 계엄군이 진주했다고 한다. 오후 한 시 공수부대의 전남대 진압작전이 실시되었다고 한다. 오후 열한 시 나는 야간 벌침번 대신 상무관 외곽 경계 근무에 투입되었다. 상무관 안쪽이 몹시 궁금하여 삐꼼히 들여다보았다. 강당 안에는 수백 명의 사람들이 붙잡혀 와서 수용되었다. 혹시 극락강에 자주 고기를 잡으러 간 주인집 아들이 잡혀오지 않았을까? 광천동 자취방 옆 이발관 아저씨, 또 그 윗집 금호고에 다닌다는 학생은 어찌 됐을까? 시청에 다니신다는 용기 형님은 무사하실까? 하고 생각해 보았으나 하고 쳐다보았으나 아무도 없었다. 아니, 찾을 수도 없었다. 월산공원 아래 하숙집 딸은 전남대 사학과에 다닌다고 하였는데 어디에 잘 있을까? 고교 때 내반 짝꿍 문현이나 동창들은 시위에 가담했을까? 하고 더 이상 들여다보지 않고 모두 무사하기만 바랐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구 일 점심을 먹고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갑자기 출동 명령이 떨어졌다. 비상이다. 완전군장에 출동 준비를 하라 한다. 북한군이 쳐들어온 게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까지 출동할 리가 없어. 라고 허둥지둥 움직였다. 완전군장을 꾸리고 엠오십육 소총, 개인용 실탄 백이십 발, 분대용 실탄은 천육십 발이라 한다. 그리고 비상식량, 판초위, 모포, 야전삽, 반합 등을 챙기고 완전군장을 꾸려 대연병장에 집합했다. 나는 만약을 대비해 수통에 물도 가득 넣고 건빵, 비상식량 등을 모조리 챙겼다. 연병장의 화기중대는 군용 트럭에 기관총을 거치하고 이어 일, 이, 삼 중대가 신속히 모두 집결하였다. 우리 교도대대는 광주에서 나주로 통하는 외곽도로 봉쇄 및 차단을 위해 투입된다고 한다. 나는 불과 몇 달 전 논산훈련소에서 훈련을 갓 마친 새내기 이병인지라 당황하였다.
더구나 고향이나 다름없는 광주에 총을 들고 출동을 한다니 더욱 혼란스럽다. 이런 와중에도 나의 동기 정의병이 생각났다. 정의병 어디 있어? 하고 이리저리 불러보았으나 정의병은 다른 대열에 섞였는지 보이지 않는다. 오후 네 시 오십 분 계엄군 시, 계엄군이 시민들의 포위되어 계엄군 장갑차에서 최초 발포되었다 한다. 밤에도 비가 주룩주룩 내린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 오전이 되어 비가 그친다. 열한 시 키가 유독 큰 오일병이 국도 바리케이트 근무 서는 게 눈에 띈다. 오후 여섯 시 택시와 버스가 무등경기장 광주역에서 금남로로 직결한다고 한다. 계엄군이 도청을 물러났다고 한다. 밤 열한 시 공수부대 실탄 지급으로 노동자의 집단 발포로 사상자가 발생하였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오전 열두 시에서 네 시 십칠 개 시군 사십사 개 무기고에서 소총 오천 정, 실탄 이십구만 발, 방산업체 아세아 자동차에서 장갑차 네 대, 군용차량 삼백칠십사 대를 탈취당하였다고 한다. 밤 열두 시 광주교도소를 습격하였다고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이일 아침에는 시민군이 도청을 장악하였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우리 교도대대 백팔 명은 송암동 야산에 이십사 단 육십일 연대와 교대하였다. 광주 백운동에서 남평 나주로 통하는 도로를 차단하고 인근 길옆 야산 참호에 매복하였다. 광주 효촌국민학교 방향으로 맨 앞 화기중대가 매복 배치되고 그 뒤로 나주 쪽을 바라보며 일, 이, 삼 중대가 야산 참호 속에 배치되었다. 사실 나는 어려서부터 고교 때까지 버스를 타고 광주를 수차례 다녔던 익숙한 도로이다. 밤이 되어 어둠이 깔리고 어둑해졌다. 그간 긴장해서인지 노곤하고 지쳐 군장을 참호에 깔고 자리에 앉았다. 방공호는 깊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길이 일 미터 정도이고 두 명 정도 앉으면 목이 차는 정도였다.
밤 기운이 차가워지고 칠흑 같은 어둠이 야산을 덮는다. 우리는 서로 말이 없었다. 자정이 되었을까? 옆 전우는 호외에 앉아 잠이 들었는지 조용하다. 나도 며칠간 잠을 편히 못 자서 그냥 흙바닥에 앉아 선잠을 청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사일 이튿날 오후 한 시 점심시간이 되어 서서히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다. 건빵도 다 떨어졌는데 열두 시가 넘어서도 배식차가 오지 않는다. 행여나 배식 차량이 시민군에 의해 차단된다면 우리는 영락없이 굶어야 했다. 이거 오늘 또 굶는 거 아닌가? 하고 옆 전우는 투덜거린다. 전투식량이나 먹지 뭐 하고 나는 말했다. 사실 도로는 전부 봉쇄되어 차량 이동이 힘들고 곳곳 산속에 시민군들이 매복되어 차량 이동은 위험하다. 배가 고파서인지 몇 년 전 고교 시절이 생각났다. 하루는 나처럼 자취하는 반 친구 연수집에 놀러가기로 했다. 양동시장을 거쳐 광주공원을 지나 한참 걸으니 허름한 주택에 친구 자취방이 있었다. 마침 연수 누나가 있어 밥을 지어 차려주었다. 그동안 나 혼자 자취하느라 굶기 일쑤였는데 정말 오랜만에 배불리 먹었다. 연수는 밥을 챙겨주는 누나가 있어 나는 친구가 부러웠다. 한참 후 상무대 배식차가 비포장소로 뒷길을 이용해 무사히 도착했다. 우리는 식판도 없었지만 개인 반합에 밥과 국을 받아 참호에서 식사를 마쳤다. 배가 고파서 뚝딱 먹어치웠다. 오후 두 시 식사를 간단히 마치고 잠시 휴식을 취하면서 개인 장비를 챙겼다. 간간이 먼 곳에서 폭발음이나 총소리가 들려 소총을 들고 전방경계 자세를 취하였다. 이때였다. 광주 백운동 쪽으로 펑 하는 소리가 들리는가 싶더니 동시에 총소리가 들리고 사격이 불을 뿜기 시작하였다. 나도 황급히 참호 속으로 몸을 굽히고 방아쇠에 손을 걸었다. 옆 전우는 공포에 휩싸여 총을 쥔 손이 덜덜덜 떨리는 듯하였다. 아예 몸을 최대한 쳐박고 총구만 전방으로 들이민다.
죽기 아니면 살기다 하고 운명에 맡겼다. 아니나 다를까 우리 머리 위로 퓨웅퓨웅 하는 몇 번의 총알 소리가 머리 위로 날아가 우리는 최대한 몸을 낮추어야 했다. 약 삼십 분 정도 총격전이 벌어지고 고요해졌다. 우리는 어떻게 된 거지? 하고 머리를 들어 주위를 살펴보았다. 모두들 놀라 눈이 휘둥그레지고 다시 경계 자세를 취할 뿐이었다. 총격전이 멈추자 다시 주위는 조용했다. 나도 참호에서 엠오십육을 거치하고 상무대 화정동 쪽으로 향하는 소로를 주시하고 있었다. 한 오 분쯤 지났을까? 군용 트럭 한 대가 상무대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었다. 무심코 뒷칸을 보았는데 얼룩덜룩한 푸른 뭔가가 가득 실려 있었다. 내가 뭘 잘못 보았나? 하고 무심코 지나쳤다. 그러나 하루 종일 그 모습이 뇌리에 어른거린다. 설마 시신은 아니겠지? 하고 내 자신에게 말했다. 사실 교전 중에 사망한 군인들 시신은 아닐 거야. 하고 침묵하였다. 사실 십일 공수여단 공수부대와 우리 교도대대 조교부대와 오인 사격이 벌어진 것이다. 정하사에 의하면 정하사는 본부 대대 중대가 연결된 무전기를 메고 바삐 대대장을 뒤따르고 있었다 한다. 화기 중대장은 천병 감시병들이 마을을 향해 총을 쏘며 우리 쪽으로 접근하는 무장 세력을 보았다고 보고했다. 중령 교도대대장은 폭도인지 단단히 살펴보라 하고 수차례 지시했다. 화기 중대장이 폭도 같다, 우리 앞까지 왔다고 보고하자 교도대장은 그러면 잡아라 하고 명령했다. 화기 중대는 곧장 무반동총으로 장갑차와 군트럭을 공격했다. 이후 두 부대는 서로 총격전이 시작된 것이다. 삼십여 분이 지나고서야 상대편이 십일 공수 여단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고 사격 중지 명령이 떨어졌다.
또 다른 추가 기록에 의하면 공수부대가 광주 화순간 도로를 차단하고 이십사 단 육십일 연대와 교대한 뒤 광주 재진입 작전을 준비하기 위해 송암동 도로를 거쳐 광주 비행장으로 철수할 예정이었다. 장교 포함하여 천오십육 명이 군트럭 오십사 대에 나눠 타고 육십삼 대대, 본부대대, 육십일 대대, 육십이 대대 순으로 출발했다. 행렬 맨 앞과 뒤는 장갑차를 배치했다. 보병학교 교도대는 무전으로 시민군이 장갑차를 타고 지나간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총을 쏘면서 접근하는 장갑차를 발견하여 구십 밀리미터 무반동총을 발사하였다. 공수부대 육십삼 대대도 대형 사격을 했지만 높은 곳에 숨어서 쏘는 교도대대 화력이 우세하였다. 삼십여 분간 교전 끝에 십일 공수 여단 팔 명, 길 안내를 맡았던 칠 공수 여단 한 명, 장갑차를 운전했던 종교사 군수지원수송대 한 명이 숨지고 삼십육 명이 중상을 입었다. 사격이 멈추고 상황이 정리된 뒤 정 분대장은 길 안내를 하려고 앞장서서 걷고 있는데 승용차에 탄 최웅 십일 공수 여단장이 옆으로 다가와 권총을 겨누며 총성이 또 들리면 쏴버리겠다고 위협했다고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오일 도청이 탈환되어 최규하 대통령이 특별 담화문을 발표하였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이틀간에 걸쳐 도청 지하실에 설치된 다이나마이트 이천 개, 수류탄 사백오십 발 네 관이 해체되었다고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새벽 탱크를 앞세우고 계엄군 이만 오천 명이 배치되어 작전을 수행했다 한다. 우리는 이중으로 외곽 도로를 봉쇄 중이었다. 새벽 다섯 시 이십이 분 도청을 접수하고 시민군 가담자 전원, 전원을 여행, 연행했다 한다. 오전 열한 시 무등산으로 수색을 간다고 하였으나 상황이 종료되어 출동하지는 않았다. 오후 두 시 우리 교도대는 매복 임무를 마치고 화정동을 지나 상무대 보병학교로 무사히 복귀하였다.
일주일 만에 부대 내무반에 들어오자마자 군장을 해체하고 옷을 갈아입고 장비도 정비하느라 분주하다. 특히 샤워도 하고 이도 닦고 머리도 깨끗이 감으니 날아갈 것 같았다. 그간 일주일 정도 군화를 벗지 못해 냄새가 캐캐하고 무좀에 걸린 듯하였다. 그러나 나를 비롯하여 우리 전우들이 모두 무사하고 나의 동기 정의병이 무사하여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정말 구사일생이다. 분명 꿈이었을 것이다. 아니, 그간 일주일이 꿈이길 바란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팔일 오일팔 관련 사망자 백이십육 명이 망월동 묘역 임시 매장되었다 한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삼십일일 계엄사령관은 사망 백칠십 명이라 발표했는데 민간인 백사십사 명, 군인 이십이 명, 경찰 사 명이라 하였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 어느 날 송정리 운수리 어등산 막사로 파견 나와 근무 중이었다. 하루는 같이 근무하는 전일병 가족이 면회를 왔다. 가족은 서울 사는 부유층으로 보였다. 맛있는 사해, 사제 음식도 싸와 우리 분대 전우들 모두 맛있게 먹었다. 옆 상병 고참이 백 없으면 보병학교 못 들어온다고 하는데 전일병은 무슨 백으로 왔수? 하고 농담을 건네자 전일병은 그게 저 그게 하면서 말을 더듬는다. 사실 전일병은 원래 말을 약간 더듬었다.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겨울 익산 제이 하사관 학교를 나온 정광효 분대장도 나와 같이 어등산 은수리 파견지에 근무했다. 그러나 우리는 오일팔 얘기는 일체 꺼내지 않았다. 아니, 오일팔은 금기어가 되어 누구도 말하지 않았다. 하루는 일과를 마치고 막사로 돌아왔는데 정하사는 난로 옆에 앉아 이젤에 수채화 그림을 그리고 있었다. 그림 잘 그리십니다 하고 나는 난로에 화목을 집어넣었다. 옆 전우는 홍대 미대 나왔다나 하고 내무반 정리를 시작한다. 정 분대장은 아무 말 없이 그림에만 몰두한다.
제대 이십오 년 후 서울에서 공직생활을 하면서도 논산훈련소와 광주 송정리를 지나 고향으로 여러 번 지나다녔는데 옛날 일들이 기억 속에 새록새록 떠올랐다. 마침 광주 상무대가 장, 장성으로 이전하여 고향 가는 길에 고속도로를 벗어나 차를 장성 상무대로 몰았다. 한참 이정표를 따라 들어가니 장성 상무대 정문이 눈앞에 버틴다. 바리케이트가 설치되고 있고 이병들이 정문을 지키고 있었다. 나는 문 앞 공터에 차를 주차하고 앉아 있으려니 옛날 광주 상무대 군 시절이 필름처럼 스쳐 지나간다. 다시 광주 오일팔 망원동 묘역 쪽을 돌아 광주 송정리로 향하였다. 광주 상무대에 도착하여 둘러보니 옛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오일팔 공원이 조성되었다. 상무대 정문을 들어오면 정교사 사령부가 위치하고 우리 막사 진입하는 길 쪽으로 큰 연못이 쓰였는데 잘 보이지 않는다. 그전 허름한 막사도 이후 온수가 나오는 신축 막사로 이전하였는데 사라져서 흔적조차 없다. 부대 울타리 밖 들판 너머 광천동 숭문고 모교를 바라봤으나 보초 근무하던 초소도 도대체 어디쯤인지 모르겠다. 몸도 피곤하여 벤치에 앉으니 지난 오일팔 기억들이 다시 필름처럼 스쳐 지나간다. 얼마나 지났을까? 저 앞쪽에 중년 한 분이 앉아 계셨다. 나는 무거운 몸을 이끌고 다가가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건넸다. 아저씨는 어디서 오셨수? 하고 벤치에 앉으란다. 예, 저는 이십 년 전에 상무대에 근무했습니다. 옛 부대를 찾아왔는데 완전히 변했군요. 중년 아저씨는 어, 그래요. 나는 저 앞 극락강 쪽 방향으로 양계장을 하며 산다우 하신다. 사실 저는 이곳 상무대에 근무했으며 오일팔 때는 계엄군으로 출동하였습니다. 하였더니 중년 아저씨는 나를 다시 한번 쳐다보신다. 나는 가져온 간식거리를 꺼내놓고 아저씨에게 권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아저씨는 구십육 년에 옛날 군부대 자리에 오월각 등 공원을 조성하였다네 하시며 이곳 저곳을 가리키며 설명해 주신다.
한참 대화를 나누고 아저씨는 지하 추모 공간으로 나를 안내한다. 무거운 마음으로 계단을 따라 내려가니 추모 승호, 승화 공간이 나타났다. 당시 항쟁 기간 동안 쓰러져간 명단이 벽에 쭉 적혀 있었다. 나는 경건하게 묵념을 드리고 부디 하늘에서 편히 지내시도록 기도를 올렸다. 오후 늦게 아저씨와 작별 인사를 하고 돌아서려니 발길이 무거웠다. 아니, 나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다. 나는 몇 발짝을 옮기며 다시 아저씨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아저씨도 어여 가라 하고 먼 발치에서 손을 흔드신다. 끝.